Let me tell you like this. I'm a Long Beach Cadillac and always keep it cracking like, and y'all don't even notice that.
안녕하세요.
See, Doug be my sons be rapping.
바슬 회원님들.
I'ma get it cracking put it back in and then pull it back out.
제가 다이어트에, 다이어트를 결심하게 된 계기는 제 식습관에 문제가 있어서입니다.
Show you what we mean by blackout. Cause a lot of y'all don't even know how to put it on a chick.
저는 단 음식과, 어, 음, 튀긴 음식 등을 무척이나 좋아합니다.
She only give a little bit. I'm trying to get all of it.
과자, 빵, 초콜릿, 그리고, 음, 치킨 이런 것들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이런 것들을 특히나 밤에 먹는 거를 즐겨하고, 그래서 아침에는 몸이 퉁퉁 붓고, 어, 이런 경우가 많아서 아침엔 하루를 무겁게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바, 바디슬림을 결정하게 된 계기는 바디슬림은 건강한 식습관을, 어, 유지시켜주기 때문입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더불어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어서 저는 엄마로서 운동을 하지 않고서도, 음, 식단 관리만으로 건강하고 예쁜 몸을 유지하고 싶어서 바디슬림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다이어트에 성공하게 된다면 사사 사이즈 옷을 평생 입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다짐해야 될 부분은 바디슬림 관장님이, 어, 처방해 주신 그 식단대로 쭉 한입하지 말고 쭉 유지하는 것입니다. 정말 성공하고 싶습니다. 이번에는 꼭 성공을 해서 정말 멋진 몸, 멋진 엄마가 되고 싶습니다. 모두 화이팅!